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푸르덴셜생명 지에이 사업단의 박규영 부지점장입니다.
장성진 지점장, 작년 구월, 십, 십일월 푸르덴셜다운 품격 있는 항공과 숙소 프로그램으로 많은 분들께 사랑받았던 여행 프로모션이 올해 사월, 유월 삼 개월 동안 새롭게 진행됩니다.
이천십칠 년 미서부 라스베가스와 베트남 다낭을 대상으로 진행되었던 여행지는 올해 더욱 다양하고 알찬 장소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윤식당의 촬영지인 스페인 테네리페 섬의 가라치코 마을, 아름다운 해변에서 펼쳐지는 환상적인 코랄 투어가 있는 말레이시아의 숨겨진 보석 랑카위, 그리고 골프, 온천, 스파 등 즐거운 액티비티가 가득한 태국 치앙마이까지 세 곳의 여행지 중 한 곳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프리미엄 여행 시책의 기간은 사월, 유월 삼 개월이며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청약된 계약 중 월납보험료 삼만 원 이상의 모든 계약에 대하여 상품의 종류와 상관없이 백 퍼센트 인정됩니다. 비월납보험료는 월납보험료로 환산되며 일시납 상품은 납입보험료의 일 퍼센트를 인정합니다. 접수 마감은 칠월 이일 월요일 오후 네 시까지입니다. 달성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말레이시아 랑카위 혹은 태국 치앙마이를 선택하시는 분께는 업적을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까지 상계하여 인정하는 기회가 제공되오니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푸르덴셜은 이미 다녀오신 여행지라도 전혀 다른 경험을 하실 수 있도록 브랜드 이름만으로도 차이를 느낄 수 있는 비교 불가한 최고의 숙소와 가장 좋은 퀄리티의 식사를 제공합니다. 특히 포시즌스, 샹그릴라 등 호화체인 리조트는 그 안에서 머무는 시간 자체가 힐링입니다. 리조트 투숙객만을 위한 깨끗하고 프라이빗한 해변, 그리고 가족 친화적인 리조트 안의 다양한 시설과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즐기는 푸르덴셜 정찬 디너까지 고급스러운 경험을 선사해드립니다.
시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카카오 플러스 친구 푸르덴셜생명 지에이 채널을 찾아주시거나 담당 지점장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운 여행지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